안녕하세요. 아뜰리에 가원티비 꽃보다 씨이오의 패션 디렉터 손가원입니다. 어, 우리 흔히 쓰는 말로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는 말이 있죠. 어, 그런데 이 말이 이제는 여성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남자들에게도 필요한 말이 되었어요. 어, 옛날처럼 가부장적인 남성과는 환영받지 못하고 어, 다정다감하면서도 어, 외모도 깔끔한 남자들이 선호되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남자의 변신은 성공의 필수 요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자의 변신은 무죄, 남자의 변신은 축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꽃보다 씨이오 채널에서 어, 씨이오 변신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어떤 고정된 이미지에서 새롭게 추구하는 멋진 이미지로의 before and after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씨이오 변신 프로젝트 첫 번째 시간으로 김진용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어, 김진용 선생님은 사십여 년간 교직에 계시다가 어, 교장 선생님 봉직을 끝으로 정년퇴임하시고 지금은 시니어 모델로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시니어 모델 활동하고 있는 김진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평생을 한 직업을 갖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한 평생을 거의 교직에 계셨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선생님 또 많은 제자를 생각하면 흐뭇하시겠어요.
예, 추억이 아주 많죠. 어, 특히 여고 근무 시절 학교 축제 때 삼 학년 담임교사를 대상으로 가장행렬이 있었거든요. 그때 우리 반 학생들이 저를 드레스 입은 신부로 분- 분장시킨 거예요. 어, 그때 전교생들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오,
아, 지금은 그 애들도 같이 늙어가고 있겠네요.
아, 네. 어, 정말 그때부터도 변신의 소질이 계셨군요.
아유, 그렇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아, 그래서 교직에 계셔서 좋은 면도 많지만 또 한 가지로만 이미지가 굳어져서 어, 답답한 느낌은 없으셨나요? 이렇게 변신 프로젝트에 나오시게 된 이유랄까 있으신가요?
예. 공직에 있다 보니 행동도 조심스럽고 또 아무래도 활동 영역이 좁죠.
음.
그래서 퇴직 후에 평소에 하고 싶었던 뭐 기타도 배우고 또 댄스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이제 댄스도 이제 배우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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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집사람이 어, 스타일이 되니까 뭐 한번 어, 시니어 모델 해보라고 권해서 시니어 모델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근데 새로운 도전으로 아주 재미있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어, 정말 교육자로서 충실하고 훌륭한 삶을 살아오셨고 또 퇴직 후에는 이렇게 평소 꿈꿔왔던 모습을 시도하는 모습이 정말 어, 멋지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셔서.
네, <laughs> 그럼 이제 첫 번째 변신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켓은 레오 자켓입니다. 레오는 사자라는 뜻의 라틴어인데요. 사자처럼 위엄이 있고 멋진 자켓입니다. 포멀함과 자유로운 느낌을 동시에 추구하는 컨셉으로 그린과 블루 투톤 컬러의 린넨 소재 자켓입니다. 디자인은 가슴 절개선을 일자가 아닌 V자로 했고요. 또 가슴 포켓과 큰 아웃 포켓으로 젊고 패셔너블합니다. 요즘 패션 트렌드는 점점 디자인의 경계가 없어지기 때문에 어, 포멀한 자리나 모임에서도 전통 신사복보다는 이러한 no tie 멀티 자켓이 세련되고 돋보입니다. 어, 선생님, 평소 이렇게 안 입으실 것 같은 그린 자켓에 또 디자인도 새로운 자켓인데 어떠신가요?
네. 아, 매우 신선하고 아주 어, 멋진데요. 어, 평소 입어보지 않은 디자인이지만 편안하고 또 세련되고, 아, 이거는 신사복 대신해서 입어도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어, 제가 현직에 있다면은 출퇴근 때 이거 입고 다니고 싶어요.
아, 그렇죠. 예. 정말 출근하실 때 이렇게 입고 다니셨으면, 아, 우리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멋진 분이신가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들은 아마 연예인으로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지금도 젊고 멋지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또 다음은 어떻게 변신하셨을지 기대해 주세요. 자, 이 의상은 토미 셔츠고요. 어, 배색이 특별한 셔츠입니다. 스카이 블루 린넨 데님 바탕에 그레이 색상의 카라와 cuffs, 또 멀티 컬러의 어, 단작 배색으로 아주 새롭고 발랄한 스타일입니다. 린넨 소재라 힘이 있고 자켓 없이 단품으로 입어도 아주 훌륭합니다.
어, 이 셔츠는 소재가 좋아서 그런지 촉감이 아주 좋네요.
네.
어, 색상 배색도 아주 멋지고요. 어, 이 셔츠 입고 기타 치면 아주 폼나겠는데요.
네, 그렇겠죠. 아, 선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셔츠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셔츠를 하나 제가 더 준비했는데요. 아마 그 셔츠는 어, 댄스 동호회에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 셔츠는, 어, 몸판이 저지 소재라 댄스같이 이렇게 몸동작이 많은 활동에 적당합니다. 그리고, 어, 요크와 소매 부분에 린넨 데님 배색으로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예, 두 셔츠 모두 멋지네요. 어, 그리고 이 활동하기 편해서 각각 상황에 따라 적당하게 옷을 맞춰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어, 그리고 선생님, 어, 교직에 계실 때 좋은 점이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이 있다는 거잖아요. 어, 방학을 이용해서 여행도 많이 다니셨나요?
네, 교직에 있어서 방학은 참 매력적이죠.
네.
어, 그러나 방학이라 해서 다 쉴 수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네.
어, 방학을 이용해서 어, 필요한 연수도 받아야 되고 또 교재 연구도 해야 되고, 그렇지만 좀 짬을 내서 어, 국내 좋은 곳들을 많이 여행 다녔습니다.
음.
그리고 가끔은 해외여행도 다녀오곤 했습니다.
아, 너무 좋으셨겠어요. 그래서 다음 의상은, 어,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 꼭 필요한 다용도 바람막이 점퍼를 준비했습니다. 이 의상은 셀비노 점퍼입니다. 얇은 방풍 소재로 만든 카키 브라운과 카키 색상의 배색이 잘 조화된 후드 점퍼입니다. 여행이나 레저 활동 때 바람을 막아주고 또 후드가 있어 갑자기 비가 올 때 아주 유용하죠. 그리고 이 후드에는 특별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 후드 끝에 달려있는, 어, 빗물 차단 밴드예요. 안경 끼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고려한 디자인으로 이 밴드가 모자의 챙처럼, 어, 안경이 빗방울에 젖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와, 이 배색이 아주 고급스러운데요. 어, 그리고 이 후드밴드는 정말 기발한데요.
음.
예, 아마 이렇게 세심한 부분까지 배려해서 디자인한 것은 어느, 어디에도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디자인도 아주 멋지고, 어, 또 기능성도 뛰어나고 정말 좋은 점퍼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소재도 얇은 기능성 소재라, 어, 늦봄에서 초가을까지 잘 입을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평생 교직에 계셨던 김진용 선생님을 모시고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의상으로 변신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어, 선생님, 오늘 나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이번 변신 프로젝트는 또 다른 나를 찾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동안에는 신사복 정장만을 주로 고집해왔는데 앞으로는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에 어울리는 새로운 의상과 함께 멋진 제이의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Before and After 변신 프로젝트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모든 씨이오분들이 멋쟁이가 되는 그날까지 꽃보다 씨이오가 함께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